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저는 지금 의성의 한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곳은 저녁에 부들이 굉장히 멋지게 형성된 그런 저수지입니다. 최근에 이곳에서 어, 큰 씨알은 아니지만 손맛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정보를 입수하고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아, 지금 현재 기온이 약 삼십오 도 정도를 찍고 있습니다. 제가 앉으려는 자리는 지금 이 자리이고요. 아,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작업을 조금 해야지 좌우측을 동시에 노릴 수 있습니다. 아, 낚싯대 한 대 꺼내서, 꺼내서 수심을 측정해 보니까 지금, 음, 부들 근처로 약 팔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정면으로 약 일 미터 정도 수심이 나옵니다. 아, 서둘러서 대편성을 하고 좀 휴식을 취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진짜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서 아, 어지럽네요. 서둘러서 대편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간단하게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이제 좌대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어, 낚싯대 편성하면서 이 멘트하는 모습 보여드리니까 그게 굉장히 좋았다고, 다음번엔 좌대 설치하면서도 한번 진행해 달라고 하셔서, 네, 구독자님 말씀을 참 잘 듣는 보존입니다. <laughs> 대변 좌대 설, 설치하면서 이것저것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즘에 유튜브, 어, 광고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저는 이 좌대 제가 돈 주고 제가 산, 내 돈 내산 좌대입니다. <laughs> 하, 아까 전에 저기 간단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한 곳을 우측 일 번으로 두고 열 대를 편성할 예정입니다. 예, 좌측 일 번은 아마 저기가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다 부들밭인데 연안이라서 뭐 많은 대를 편성하는 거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한 저기나 여기 쯤에 좌측 일 번을 두고, 어, 대편성을 할까 싶습니다. 아, 이게 지금 여기 작업을 다 해놨는데 또 부들이 이쪽으로 눕네요. 일부러 눕는 거 반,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뱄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힘없는 부들이 이쪽으로 누워버리니까 지금 여기 또 구멍이 막힙니다. 이따 들어가서 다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정면으로 또 저기 독립수초가 보입니다. 저기 멀리 수초섬 쪽에도 제가 가진 가장 긴 대를 이용해서 한번 붙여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여기 틈으로도 한 대 편성해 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총 오늘 열 대 대편성해서 아, 낚시를 즐겨볼까 합니다. 어, 자대 설치 별거 없습니다. 제가 쓰는 자대 장점이 편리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 펴고 다리 네 개 넣고 수평 맞추면 끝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단점은 아, 흔들림이 좀 있다는 거죠. 끝났네요 벌써. 어머나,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나? 하, 제가 좀 깔끔한 성격이라 가지고 발 좀 닦고 올라가겠습니다. 네, 뻘 지역이라서 아마 좀 들어갈 것 같네요. 네. 밟아주고. 아, 뜨거라. 와, 뜨거라. 좀 더 들어가네요. 아, 뜨거. 대편성 다 하고 나니까 한 아홉 치 정도 되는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 붕어 깨끗하네요. 아우, 바늘 때문에 지금 입이 좀 다쳤네. 미안하다.
마지막에. 이건 지금 과정인데. 근데 이게 오리가 좀 덜 했는 것 같네, 옛날하고.
맛있게 드십시오.
음, 맞나.
음. 아.
아, 양파였으면 싱겁겠다.
현재 시각은 열한 시입니다. 아, 지금 뭐 현재까지 지렁이 미끼에 잔챙이 몇 수 만나긴 했는데, 아, 붕어다운 붕어가 나오질 않네요. 아, 지금 이곳에는 외래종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배스가 있는 것은 확인을 했고요. 아, 씨알이 작은 걸로 봐서, 음, 아마 뭐 유입된 지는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블루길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지금 잘 모르겠고요. 지렁이에 지금 반응, 반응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 어, 아마 블루길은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해가 지자마자 시작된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찌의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찌, 찌가 좌우로 지금 계속해서 툭툭 치는 그런 형태가 나오고, 그리고 뭐 솟아올랐다가 내려갔다가, 근데 미끼 유실은 또 없네요, 보니까. 계속해서 그런 지금, 음, 입질 아닌 입질, 찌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피곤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빠가사리 또 한 수 나와주네요. 빠가 아니면 차, 저기 뭐야, 작은 붕어 새끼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피곤한 낚시네요 정말.
옥수수 미끼에 아홉 치 정도 되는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쁜 붕어 한 수 더 나왔습니다. 혹시나 해서 글루텐 한번 넣어봤는데 작은 붕어가 나오네요. 아홉 치 한 수 더 추가했습니다.
네, 아침에 입질이 몇 번 들어오더니 이제 소강 상태입니다. 어, 함께 동출하신 선배님께서 이곳에서 일 박 더 하자고 하시네요. 지금 최대 아홉 치까지 어, 마릿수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월척이 섞이지 않은 게 굉장히 아쉽네요. 어, 잔챙이 붕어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이곳이 과연 배스터가 맞는지 그 의문이 들었는데, 아침에 선배님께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배스 한 마리를 낚아내셨습니다. 배스가 서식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질이 굉장히 활발하게 많이 들어오고, 어, 그리고 씨알도 조금 많이 작은 편입니다. 어, 붕어들이 굉장히 예쁘게 생겨가지고, 어, 월척 이상급 붕어를 낚아내면 굉장히 인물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아침장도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고, 어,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저는 아마 자리를 옮겨서 일 박을 더 진행할 것 같습니다. 일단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기 우측이 지금 제가 앉은 자리입니다. 어, 지금 이 자리는, 음, 제가 앉은 자리보다 수심이 조금 더 나와서 마음에 듭니다. 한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골고루 나오네요. 좌측으로 갈수록 깊어지는 그런 지형입니다. 네, 지금 이곳이 제 방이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구멍이 아마 무너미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수위는 만수고 무너미로 계속 물이 조금씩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보시면 군데군데 낚시할 자리가 굉장히 많네요. 그림도 아주 좋고요.
지금 저수지 전역이 평지형으로 수심이 뭐 일 미터에서 한 일 미터 오십 그 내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전역에 이렇게 부들이 멋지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 자리도 멋지네요. 어, 낚시를 이곳에서 많이 하시는지 자리가 굉장히 반반하게 다 껴져 있습니다. 네, 여기도 포인트 한 자리 또 나오고요. 야, 그림은 정말 정말 좋습니다. 네, 낚시꾼이라면 모두가 진짜 좋아할 만한 그런 멋진 부들밭 포인트입니다. 자, 이까지가 아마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최상류 일, 일 번 자리네요. 네. 지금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부들밭이 굉장히 빽빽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저곳은 도저히 낚시가 불가능합니다. 작업을 한다 해도 워낙 뻘이 깊고 그리고 수심이 얕아서 아마 낚시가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듯이 지금 저수지 전역이 뭐 굉장히 멋진 부들밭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낚시 자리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네, 저수지, 규, 저수지 규모에 비해서 낚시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일곱 시입니다. 오늘 낮도 굉장히 더웠습니다. 어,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갔네요. 오전에, 어, 좌대를 이쪽으로 옮겨 놓고 좀 휴식을 취했습니다. 아, 다리 밑에 가가지고 시동 켜놓고 잠도 좀 자고, 그 선배님이 공수해 주신 자연산 농어회 <laughs> 회도 먹고, 하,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이제 해가 정면으로 넘어가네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대편성을 해볼까 합니다. 조금만 움직였는데 땀이 이렇게 한가득 나네요. 아, 어젯밤에는 이제 여덟, 아홉 치 정도 녀석들로 손맛을 봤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제 월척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
원래는 이제 다른 곳에서 일 박을 더 진행하려고 했는데 날도 덥고 접고 폈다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서 이곳에서 일 박을 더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니, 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조금 더 큰 씨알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 박을 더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지금 이 자리 옮겨서 여기 앉아보니까 어, 수심은 거의 비슷하네요. 조금 더 깊습니다. 한 일 미터 이십, 삼십 정도 나오고요. 제가 앉았던 포인트, 어제 앉았던 포인트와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바로 여긴 좀 오픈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하, 어제 앉은 포인트가 조금 폐쇄적인 공간이었다면 여기는 좀 오픈돼서 아, 붕어들이 지나다니는 길목에 오늘 미끼를 채비를 세우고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아, 지금 연일 이어지는 폭염으로 인해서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뜨거워서 지금 부유물들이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어제랑 또 다르네요. 어제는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었거든요. 오늘은 바람이 멈추고 이 부유물들이 굉장히 많은 지금 상태입니다. 이 포인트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부들수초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찌를 세워볼까 합니다. 어, 어제 뭐 부들에 바짝 붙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금 띄운다고 해도 입질 빈도수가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가 평지형 저수지고, 어, 수심이 거의 완만하게 떨어지는 대부분의 포인트가 수심이 비슷하기 때문에 포인트 편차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오픈된 장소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아, 수초 중간중간에 찌를 세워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제랑은 다르게 옥내림 채비를 이용해 볼 예정입니다. 어, 어제 제가 이제 여기가 뭐 지렁이, 글루텐, 뭐 다양한 미끼를 다 먹는다고 하는데 옥수수의 입질 빈도가 좋았고 그리고 씨알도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수수를 자주 먹으니까 제가 주로 사용하는 옥내림 채비를 한번 이용해 볼 예정입니다. 하, 지금 뭐 입질 넣자, 채비 넣자마자 반응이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찝을 바로 밝히면서 대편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덥네요. 진짜 덥습니다. 하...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지금 찝을 밝힌 지 한 네 시간 정도 됐는데 붕어 입질 한 번도 받지 못했습니다. 어제랑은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어제 그 좋았던 활성도를 기대하고 오늘 하룻밤 더 여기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 입질이 전혀 없네요. <laughs> 간간히 짙은 안개가 끼었다가 사라졌다를 반복하고 있고요. 어, 안개 끼는 날은 낚시가 잘 안 된다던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영향 때문인지, 어, 전반적으로 활성도가 굉장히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글루텐 미끼와 지렁이 미끼를 활용해도 똑같이 반응이 없네요. 아, 정말 난감합니다. 아, 조금 쉬었다가 새벽 낚시를 진행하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글루텐 미끼에 반응을 하네요. 근데 씨알이 좀 작습니다.
이유를 모르겠지만 전날 밤과는 다르게 아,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침에 잔챙이 몇 마리 만났고요. 아, 더 더워지기 전에 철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의 어, 첫날 일 박 조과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이제 정리를 모두 마쳤습니다. 철수하려고 하니까 햇살이 내리쬐네요. 아까 대접으면서 어, 한 아홉 지급 정도 되는 녀석도 한 수 더 만났습니다. 아, 낮낚시 하면 뭐 붕어 얼굴 좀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체력적으로 너무 힘이 듭니다. 이제 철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의성의 한 평지형 저수지, 부들밭이 멋지게 형성된 평지형 저수지에서 이 박 낚시를 즐겨보았고요. 어, 일 박 때는 배스터답지 않게 굉장히 좋은 활성도, 그리고 잔씨알의 붕어까지 낚이는, 어, 그런 이제 호조항을 겪었고요. 그래서 이제 하룻밤 더 낚시를 진행하면 더 큰 씨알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욕심에 이 박 낚시 진행해 보았지만 아쉽게도 둘째 날 밤은 음, 모랑에 가까운 또 그런 상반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붕어 낚시 하루하루 다르고 알 수 없네요. 진짜 어렵습니다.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멋진 곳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